안녕하세요, underKG 닷컴 칠십입니다. 오늘은 삼성 갤럭시 A5, 칠, 구 이공일육 에디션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보죠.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으니까. 원래 쓰리도 있어야 되는데 쓰리는 지금 아직 없고요. 그 한국에도 곧 나온다고 했는데 아마 영상을 보신 시점에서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에이 나인도 아직 한국에 출시가 안 됐죠. 그래서 이거는 중화권판 스냅드래곤 육오이가 들어가 있어요. 이것도 한국에 나온다 만다 얘기가 있는데 영상 보신 시점에서는 에이 나인 프로가 한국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. 갤럭시 A5, 갤럭시 A7, 그리고 갤럭시 에이 나인까지. 제일 눈에 띄는 차이는 역시 크기죠. 오 점 이 인치, 오 점 오 인치, 육 점 영 인치죠. 자, 한번 천천히 살펴봅시다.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어떤 걸 사야 될지. 일단 에이 나인, 성능은 에이 나인이 제일 좋죠. 스냅드래곤 육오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전세대 플래그십 뺨치는 성능에다가 이 친구는 햅틱 피드백이랑 미라캐스트도 들어가 있고요. 전면 카메라도 팔 메가픽셀로 제일 높고 배터리도 사천 밀리암페어. 여러 면에서 가장 강력한 친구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육 인치예요. 사실 육 인치는 뭐 크면 클수록 좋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. 화면 크기는 최소한. 이건 항상 들고 다니는 기기이기 때문에 아무리 베젤이 좁고 두께도 얇은 편이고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였다곤 하더라도 저는 이건 사실 일반적으로 추천하기에는 너무 큰 크기라고 생각해요. 육 인치는 일반적인 크기라기보다는 특수하게 패블릿을 원하는 분들께는 이 친구는 괜찮을 수 있겠으나 일반적인 용도로는 부적절하지 않은가. 일단 너무 무겁고, 물론 도-, 비슷한 사이즈 아이폰 식스 플러스 시리즈보다는 화면비도 훨씬 높고 화면 크기도 크죠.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건 부담이라고 생각해요. 제 손에 사실 잘 맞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갤럭시 에이 나인은 그래서 탈락이라고 생각해요. 약간 비싸기도 하고 그 돈이면은 전세대 플래그십을 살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 남은 것은 에이 파이브와 에이 세븐이죠. 사실 이 친구들 둘은 거의 동일해요. 디스플레이 크기가 오 점 이 인치와 오 점 오 인치로 차이가 나긴 하지만 씨피유가 동일하고 똑같이 엑시노스 칠오팔공이 들어가 있고요. 이 기가 램, 삼 기가 램, 그리고 배터리 용량 이천구백 밀리미터, 삼천삼백 밀리미터라는 걸 제외하면은 거의 동일한 사양이 들어가 있죠. 다 삼성페이도 되고 이 점 오 디 글라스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 사양은 거의 동일해요. 자, 그럼 이 두 개 중에는 사실 저는 사이즈로는 에이 파이브가 훨씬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이 오 점 오 인치의 크기가 굉장히 적절하다고 생각되고 들고 다니는 크기나 무게도 에이 파이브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. 하지만 에이 세븐의 강점이 있죠. 배터리가 좀 더 크고 램이 일 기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. 사실 써보면은 의외로 에이 세븐이 조금 더 빨라요. 뭘 하든지 약간 빠릿빠릿하고 특히 멀티태스킹 할 때 램 일 기가의 차이가 생각보다 꽤나 여실히 나는 편이에요. 거기다가 배터리 용량도 사백 밀리미터인데 디스플레이 크기 차이가 있으니까 사백 밀리미터 차이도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실제로 써보면 에이 세븐이 화면 켜진 기준으로 한 시간 정도 더 가는 상황을 보실 수 있어요. 물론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. 그리고 더더욱 큰 문제는 에이 파이브랑 에이 세븐의 가격차가 거의 안 난다는 거예요. 이 년 약정을 하고 최소한 이 년 정도를 쓰신다, 아무리 짧아도 일 년 정도를 쓰신다라고 생각할 때 이 정도 가격, 출고가 가격 차이는 사실 거의 제로라고 봐도 되겠죠. 이런 상황에서는 저는 거의 무조건 에이 세븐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물론 이 얘기는 제가 저번에도 드린 말씀이지만 에이 파이브나 에이 나인도 굉장히 좋은 폰이에요. 사실 저는 이 세 기종 모두 이번 이공일육 A 시리즈는 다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물론 치사하게 뺀 몇 개들 빼고. 그래서 에이 파이브도 이 크기를 원하시면은 이 자체로는 충분히 좋은 폰이고, 에이 나인도 이런 육 인치대의 거대한 패블릿을 원하신다면은 사실 이거를 능가할 만한 기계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독보적으로 잘 만든 기계예요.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 세 개를 용의선상에 두고 <laughs> 고민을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은 에이 나인은 크기에서 너무 튀고 에이 파이브는 에이 세븐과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에 비해서 성능 차이가 나고, 에이 세븐도 용납 못할 크기와 무기가 무게가 아니기 때문에 오 점 오 인치면 사실 그렇게 부담스러운 크기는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별하게 오 점 이 인치를 원한다든지 특별하게 육 인치를 원하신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면 일반적인 사용자분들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갤럭시 에이 세븐으로 가시는 게 가성비를 생각해서라든지 여러 가지 조화를 봤을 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갤럭시 에이 세븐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정말 남녀노소 누구한테 추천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특별히 원하는 게 없지 않는 이상 남녀노소 누구라도 불만이 없을 정도의 거의 표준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해요. 삼성페이 들어가 있고 고속 충전 있고 배터리 징그럽게 오래가고요. 사진 그럭저럭 잘 나오고 디스플레이 품질도 괜찮고 거기다 디자인도 메탈 샤시에다가 전 후면 글라스로 이쁘고 뭐 사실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정도죠. 그래픽이 좀 딸려서 쓰리디 게임용으로는 부적절하다고만 빼면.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 이 세 명 중에 저는 갤럭시 에이 세븐으로 하고 싶네요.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 아시죠? 유튜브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. 끝!